안녕하세요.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 도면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L형 옹벽 도면입니다. 높이는 삼 미터. 옹벽 도면을 많이 읽었는데, 네, 높이가 조금씩 조금씩 차이 나죠. 계속 반복해서 읽는 이유는 이렇게 쉽지만은 않아서 그래서 자주, 자주 읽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도면을 읽고 또 이제 그 외에 이제 물량 같은 걸 또 뽑는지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하든지 하겠습니다. 표준도죠. 단면도, 표준도, 일반도, 뭐, 네. 옹벽의 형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역시 외부의 그 뭐 외력이나 경사 또는 뭐 토압 이런 거에 의해서, 네, 키가 있고 없고 또 헌치가 있고 없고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은 L형 옹벽 삼 미터라고 해도, 네, 헌치가 있는 옹벽도 있고 키가 없는 옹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높이는 삼 미터고요. 네, 지상으로 보이는 높이는 이 미터네요. 네, 일 미터까지는 이제 성, 성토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기초의 두께는 사백, 사백 밀리미터. 또 키의 높이 또 폭은 사백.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상단은 좀 좁고 이 기초와 만나는 부분은 조금 넓습니다. 옹벽이 거의 다렇습니다. 상부는 옹벽 상단부는 삼백 밀리미터고요. 네, 요 기초와 만나는 부분 사백입니다. 그리고 요 얇은 거, 요거는 이제 버림 콘크리트죠. 린 콘크리트라고 하는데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 백 밀리미터. 네, 보통 백 밀리미터를 쳐줍니다. 표준도 중에서 핵심은 역시 단면도죠. 단면도와 벽체 단면도, 또, 또 접판 단면도, 이 단면도 세 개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좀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한꺼번에 놨냐면 이 선을 다 연결하면 다 맞아야 됩니다. 이게 다 이게 다 맞아야 됩니다. 다 이렇게, 네, 다 맞죠. 그래서 옹벽에는 옹벽 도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면도를 보면 상단 폭은 삼백이고, 그리고 전면부 피복 두께, 철근과 콘크리트 벽, 외벽 사이에 이 폭이 칠십 밀리미터, 배면부는 팔십 밀리미터, 기초는 역시, 어, 기초는 좀 다르네요. 예전에는 거의 다 백 밀리미터였었는데 팔십 밀리미터가 나왔네요. 예, 여기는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팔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그럼 철근과 철근 사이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그렇죠. 그리고 키의 피복 두께는 백 밀리미터고요. 조금씩 조금씩 다르죠. 계속 도면들이 이런 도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언젠가도 했는데 그게 십이 골뱅이 이백은 이천사백. 네.
열두 개를, 열두 개 간격을 이백으로 해라. 그러면 이천사백이다. 그 얘기입니다. 요 철근과 점철근들, 요 간격이 이백 밀리미터 간격이라는 얘기입니다. 요 점, 점철근 간격들이 하나하나 간격이. 네, 여기는 배면과 후면이, 배면과 전면이 똑같죠. 네. 그리고 여기 기초에 보면 역시 오 골뱅이 이백오십은 천이백오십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이백오십 간격으로 다섯 개, 그럼 천이백오십, 요 폭은 천이백오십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있는 거는 키에 대한 부분이고요. 요 이백사십사하고 백칠십육은 요 벽체에서 내려온 철근, 요 철근 간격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얘는 기초에서 처음 철근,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게 철근을 가만히 보면, 네, 다 이렇게 규칙이 있어가지고 몇 번만 하다 보면, 이제 물론 전공 아니신 분들은 좀 어렵겠지만 자주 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 자주 하는 겁니다. 자주. 옹벽도면은 여러 가지가 있고 너무 많으니까. 접판도면 기초죠. 기초도면은 상부와 하부가 조금씩 다르죠. 네. 상부는 골뱅이 백이십오, 이거는 이 간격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요 간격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간격이라는 얘기고요. 하부는 이백오십. 네. 그러면 얘도 일 미터, 얘도 일 미터죠. 여기는 네 칸, 여기는 여덟 칸. 스트랍 철근도 다 표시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그겁니다. 그리고 역시 골뱅이가 표시되어 있고요. 기초는 피복은 팔십, 접판에 대한 피복은 팔십, 아까 나왔죠. 네. 그리고 벽체 철근은 여기 상단부 보면 피복이 팔십이네요. 하단부도 팔십이고, 그리고 전면은 골뱅이 이백오십이고요. 배면은 골뱅이 백이십오. 철근 두께는 다 뭐 십삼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내니까 뭐 두꺼운 건 없습니다. 이런 철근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그 철근, 그 단면도에서 나온 철근들, 점, 점철근으로 표시된 철근들, 왜냐하면 이건 이제 이걸 벽체 철근은 이 철근을 이, 이 배면에서 본 철근 또는 이제 뭐 전면에서 보, 이렇게 봤을 때 벽, 벽체 철근을 그린 겁니다. 이, 이 이렇게 반탁에 일자로 되어 있는 철근이 단면도에서, 아니, 그, 네, 단면도에서는 점철근으로 표시되겠죠. 그것들이 쭉 가겠죠. 네. 이 철근들이, 이 철근들이 쭉 이렇게 계속 갑니다. 이 철근을 표시한 겁니다.
뭐 치수는 다 비슷비슷하고 여기는 역시 또 골뱅이 나오고요. 이 철근 셀 때 이거 편합니다. 아주 보기 좋고 간략하게. 제일 핵심인 게 단면도, 벽체, 접판 요 세 개 도면이, 요 세 개 도면만 볼 줄 알면 뭐 큰 문제는 없죠. 박스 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스 도면도 거의 이런 식입니다. 그 원리를 알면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철근을 이제 좀 모양을 볼까요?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 철근이 있고 디귿자에 꺾인 철근이 있고, 네. 요건 이제 우리 이제 그 도면 보면 기호가 쭉 있죠. 부호가 부호가 있고 그 이제 그 부호에 따라서 두께가 있고, 요 길이는 이제 저희들이 계산해서 이제 구해야 되는 거고, 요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벽체 따라 쭉 간 철근들인데 이게 일 미터이니까, 네, 곱하기 철근은 팔 미터니까 곱하기 팔 하면은 총 길이 나올 겁니다. 이음 총 길이 사팔 삼십이, 거의 한 삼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거 좀 빠지겠죠. 네. 이건 철근 모양들이 있고요. 이제 이건 이제 표준도니까 아주 이제 간단하게 해놨는데, 이제 새로운 도면들을 만들다 보면, 구조물들을 만들다 보면 철근이 되게 복잡합니다. 여러 가지 철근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럴 때는 철근 상세 도면만 따로 만들어줍니다. 뭐 옹벽 아니라 박스, 뭐 어떤 도면이든 간에 철근 상세 도면을 만들어서 공사할 때, 아, 철근이 어떻게 생긴 건지, 미리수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미리수, 이런 미리수를 다 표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아예 표준도로 깔끔하게 해놨죠. 이거를 다 정리하면 철근이 이제 일 미터에 얼마큼이 들어가는지 나옵니다. 이제 십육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대로 모으고, 아까 그 여기서 십육 밀리미터가 있고요. 여기도 십육 밀리미터 있고 여기도 십육 밀리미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또 있는 얘기, 예, 이런 것들을 모아서 십육 밀리미터는 십육 밀리미터끼리 해서 이제 중량을 구하고, 또 십삼 밀리미터는 십삼 밀리미터끼리 모아서 중량을 고-, 구하고, 그러면 총 무게가 나오죠. 이게 일 미터에 이 정도란 얘기니까 옹벽이 만약에 이십 미터다, 이 옹벽을 이십 미터를 시공한다. 그럼 곱하기 이십을 하면 됩니다. 그럼 한 이 톤, 삼 톤 정도 나오겠네요. 삼 점 몇 톤 나오겠네요. 삼 점 오 톤 정도 나오겠네요. 그렇게 이제 순수하게 필요한 철근량, 그리고 이제 철근이 그렇게 나오니까 철근을 작업하는 노무비, 철근 공들에 대한 노무비하고 일-, 뭐 보통인 같은 이 노무비를 합산해주면 이 그 옹벽에 대한 일회대가가 나오겠죠.
네, 공사 그렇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